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4년 8월 1일 미국의 정치와 경제 뉴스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정치 소식입니다. 2024년 대선이 매우 치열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주요 경합주에서 박빙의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해리스를 국경 문제에 약하다고 비판하며 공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펜타닐 밀수를 방지하기 위한 새로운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해리스 부통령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경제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5.25, 50%로 동결했습니다. 제롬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죠. 한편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지도자를 암살한 사건 이후 이란의 반격으로 중동 지역의 긴장이 고조되었고 이는 유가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음은 증시 뉴스입니다. 오늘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33,700.57로 1.1% 상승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4,429.02로 1.2% 상승했으며 나스닥 종합지수는 13,334.75로 1.6% 상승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예상보다 낮은 실적 발표로 주가가 하루 만에 21조 원가량 증발했습니다. 반면 개별 주식으로는 엔비디아가 13% 상승했으며 테슬라는 7%, 애플은 3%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AI와 반도체 수요 증가로, 애플은 신규 제품 발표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